한 장의 종이가 황금 땅이 되는 순간, 김구라의 아들 그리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입지와 타이밍이라는 보이지 않는 손을 정확히 잡아낸 이야기입니다. 겉으로는 연예인 가족의 훈훈한 성공담처럼 들리지만 들여다보면 평범한 투자자에게도 그대로 적용되는 진짜 핵심이 숨어있죠. 김구라는 유튜브에서 동현이가 구리에 삼십이 평 아파트를 샀는데 전세 이억 오천만을 끼고 오억에 들어갔다가 지금은 십억이 됐다고 말했습니다. 숫자는 단순하지만 흐름은 깊습니다. 재개발이라는 거대한 파도가 밀려오는 지역에 가장 먼저 돛을 세운 사람이 결국 배를 띄우는 법. 바로 되는 곳만 사라는 그의 말은 부동산의 본질을 찌르는 직설입니다. 이건 단순히 아파트 하나 오른 이야기가 아닙니다. 조영구가 머리 자르다 들은 말만 믿고 계약했다가 떨어진 것처럼 같은 시장에서도 누군가는 풍선을 잡고 누군가는 바람 빠진 공을 잡습니다. 차이는 감이 아니라 구조를 읽는 눈이죠. 도시가 어디로 자라고 자본이 어디로 흘러가고 정책이 어디를 비추는지 큰 물길만 보면 작은 파도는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김구라가 이십 년 보유했는데 용산도 그 정도면 크게 오른 건 아니다라고 말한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다 오른다는 착각보다 올라갈 수 있는 근거를 먼저 보라는 메시지죠. 그래서 이번 이야기가 더 흥미로운 건 그 자신도 최근 삼성전자로 백 퍼센트 수익을 냈다고 밝힌 지점입니다. 결국 패턴은 하나로 이어집니다. 재개발이든 주식이든 먼저 알아본 사람이 기회를 얻는 구조. 당신도 지금 바라보는 그 선택지가 되는 곳인지 아니면 지나가는 자리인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작은 결정 하나가 내일의 지도를 바꿀 수 있으니까요. 이런 흐름 계속 알고 싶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으로 함께 갑시다.